한번 사랑받으면 끝까지 선택받는 남자의 비밀. 이 남자는 놓치기 싫어요. 중년 여성이 끝까지 지키고 싶어하는 남자의 태도와 말투, 그녀가 조용히 다가옵니다. 그리고 말없이 당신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많은 남자가 스쳐갔지만 왜 그녀는 당신을 붙잡고 싶어질까요? 혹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본 적 있으신가요? 왜 나는 항상 관계가 길게 가지 못할까? 처음엔 좋아하다가 왜 그녀는 점점 심지지 어갔을까? 도대체 어떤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오래 붙잡을 수 있을까? 오늘 영상은 이 질문에 정답을 드리기 위한 내용입니다. 한번 사랑받으면 끝까지 선택받는 남자, 중년 여성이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아 하는 남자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태도, 말투, 습관. 이세 가지를 갖춘 남자는 단순히 인기 있는 남자가 아니라 관계를 오래 가는 남자로 기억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워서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영상 초반에는 그녀가 떠나는 남자의 특징 그리고 이어서 끝까지 곁에 두고 싶어지는 남자의 태도와 말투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일부 왜 어떤 남자는 자꾸 떠나보낼까? 먼저 떠나는 남자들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대화가 일방적입니다. 상대의 감정에 둔감합니다. 그 갈등을 해결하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방식만을 고집합니다. 그리고 말투는 늘 이렇습니다. 그걸 왜 그렇게 생각해? 그건 내가 예민해서 그래, 내가 뭐 틀린 말했어. 겉으론 논리적인 것 같지만, 속으론 상대의 감정을 무시하는 말투입니다. 이런 말투가 반복되면, 여성은 어느 순간부터... 더 이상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중년 여성은 단순히 듣는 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공감받고 싶어 합니다. 그녀가 원하는 남자는 논리로 이기려는 남자가 아니라 감정을 함께 느껴주는 사람입니다. 이부 중년 여성이 끝까지 곁에 두고 싶은 남자의 공통된 태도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런 남자는 절대 떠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가까워지고, 더 신뢰하게 되고, 끝까지 곁에 두고 싶어집니다. 첫째, 말보다 느낌을 읽으려는 태도. 그녀가 말하지 않아도 요즘 피곤한 듯하다. 뭔가 신경이 쓰이는 듯하다. 이런 미세한 감정을 먼저 알아채는 남자. 그는 감정의 흐름을 이해하고 존중할 줄 압니다. 오늘은 좀 조용한 게 필요하신가 봐요. 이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꽉 잡습니다. 둘째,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태도. 그럴 수 있지. 그게 속상했겠다. 당신이라면 그럴만했어요. 이런 말들은 그녀를 있는 그대로 수용해주는 남자로 느끼게 만듭니다. 그 느낌은 어떤 로맨틱한 말보다 강력합니다. 셋째, 유머와 여유가 있는 반응. 중년 여성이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남자는 말 한마디에도 따뜻한 여유가 묻어납니다. 뭐 어차피 다 지나갈 일이죠. 우리 같이 늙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요. 이런 유머는 삶을 함께 나누고 싶게 만듭니다. 넷째, 들어주는 힘을 가진 태도. 말을 잘하는 사람보다 잘 들어주는 사람이 더 오래 기억됩니다. 그 얘기 자세히 듣고 싶어요. 그땐 어땠어요? 질문을 던지고, 진심으로 반응하는 남자. 그는 듣는 것이 아니라 함께 느끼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3부 말투가 사랑을 오래 가게 만든다. 다음은 말투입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사실 말투는 감정의 그릇입니다. 첫째, 끝을 부드럽게 말하는 사람. 됐어. 가 아니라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그건 아닌데요. 가 아니라 그렇게 느끼셨을 수도 있겠네요. 말의 끝을 부드럽게 만드는 사람은 상대에게 내가 공격받지 않는다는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둘째, 상대방의 기분을 먼저 묻는 사람. 요즘 어때요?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 단순한 안부지만 그녀는 이 말에서 당신은 나에게 중요한 사람이에요 라는 메시지를 읽어냅니다. 셋째, 격려하는 말투를 가진 사람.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그렇게 해냈다니 대단해요. 중년 여성은 겉으로는 강하지만 내면의 외로움과 싸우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따뜻한 말 한마디는 오랫동안 기억되는 위로가 됩니다. 사보 중년 여성이 느끼는 안정감이 곧 사랑의 지속성. 중년 여성에게 있어서 설렘보다 더 중요한 건 안정감입니다. 그 안정감은 다음과 같은 태도와 말투에서 생깁니다. 늘 예측 가능한 감정, 그큰 소리보다 차분한 말, 그 상황을 정리해주는 판단력, 그 갈등이 생겼을 때 회피하지 않는 용기, 나의 약점을 숨기지 않는 솔직함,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높이는 말입니다. 중년 여성은 자신이 소중한 사람이라는 확신을 줄수 있는 남자에게 마음을 오랫동안 맡깁니다. 오부 끝까지 선택받는 남자는 감정의 기술자다. 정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선택받는 남자의 조건은 외모도 돈도 지위도 아닙니다. 그는 감정을 읽고, 감정을 인정하고, 감정을 나눌 줄 아는 감정의 기술자입니다. 말은 적지만 정확하고, 침묵 속에서도 따뜻함이 있고, 평범한 일상에서도 상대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바로 중년 여성이 끝까지 지키고 싶은 남자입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말끝 하나, 눈빛 하나, 질문 하나라도 더 따뜻하게 건네 보세요. 그녀는 분명히 느낄 것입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과 다르다. 이 남자는 내 곁에 오래 두고 싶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클릭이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 가는 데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의 마음이 식었을 때 나타나는 변화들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녀가 보내는 미묘한 신호를 미리 알아차리고, 관계를 다시 따뜻하게 회복할 수 있는 실전 팁까지 알려드릴 테니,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정을 읽고 감정을 살피는 당신은 이미 최고의 파트너입니다.